오늘 있었던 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치 뉴스입니다. 국무총리 김민석은 이십이일 민주노총을 방문하여 위원장실로 이동하던 중 민주노총 조합원들로부터 현안 요구안을 직접 전달받았습니다. 이날 김 총리는 최근 폭우로 인한 재난 상황에서 부실 대응 논란이 일고 있는 구리시와 세종시 등 일부 지방자치단체를 강하게 지적하며 긴급 지시를 내렸습니다. 총리실은 김 총리가 재난대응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했는지와 공무원들의 복무기강에 문제가 없었는지 철저히 점검할 것을 정부합동 공직복무점검단에 지시했다고 밝혔습니다. 경기도 구리시는 홍수 피해가 계속되는 가운데 공무원들이 비상대기 중인 상황에서도 시장이 지역 야유회 행사에 참석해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른 사실이 알려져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세종시의 경우 지난주 집중호우 당시 급증한 하천물에 휩쓸려 사십 대 남성이 실종된 사건과 관련해 재난대책본부의 대응이 미흡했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대통령실은 공직기강을 해이하게 하거나 잘못이 발견될 경우 엄중하게 책임을 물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김민석 총리는 이번 지시를 통해 재난 상황에서 공직자들의 책임감 있는 행동과 철저한 대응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정부 차원에서 재난관리 시스템을 보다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점검과 조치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앞으로도 정부는 재난 대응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각종 문제를 사전에 예방하고 신속하게 해결하기 위해 노력할 계획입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